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 동안 우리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전유진님의 차세대 빅히트 미니앨범 발매 소식입니다. 전유진님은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전유진님은 또 한 번 큰 승리를 거두며 가요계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경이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전유진님의 신곡이 담긴 미니 앨범이 발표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전유진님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한국의 레전드 뮤지션들과의 협업이 담겨있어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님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에는 국민 히트 작곡가 윤영선의 곡이 포함되어 있어 전유진님의 감성과 윤영선 작곡가의 멜로디가 만나 어떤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전유진님이 그동안 음악 여정에서 만나온 전설적인 뮤지션들과의 특별한 연대기를 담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음악 앨범을 넘어서는 깊은 예술적 가치가 담긴 작품이 될 것입니다. 앨범 발매에 앞서 공개된 첫 번째 컨셉 포토는 흑백 사진으로 전유진님의 매력적인 아우라가 돋보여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치 모든 빛을 흡수한 듯한 전유진님의 모습에서 그녀의 음악적 비전이 느껴지며 이번 앨범이 그녀의 감성을 잘 담아낸 특별한 작품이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전유진님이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창조하는 시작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앨범 발매를 기념하여 전유진님은 팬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단독 팬미팅도 준비 중입니다. 팬미팅에서는 그녀의 새로운 음악을 가장 먼저 들려줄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팬들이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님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과 기억을 자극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이번 미니 앨범에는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거장들과의 협업이 담길 예정인데요. 이러한 협업은 전유진님의 음악적 여정에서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전유진 님의 음악을 통해 그녀의 삶의 한 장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며, 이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삶의 의미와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예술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 님의 미니 앨범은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담고 있어 그녀가 얼마나 다채로운 음악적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전유진 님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새로운 도전을 해왔고, 이번 앨범에서도 이러한 도전 정신이 돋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그녀가 보여줄 음악적 창의성과 실험 정신에 큰 감동을 받을 것이며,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색깔을 만들어가는지를 지켜보는 재미를 느낄 것입니다. 또한 전유진 님의 음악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국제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곡들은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 발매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은 전유진 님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새로운 스타일을 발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 님의 곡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진솔한 이야기와 깊은 감정을 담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큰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 팬들은 전유진 님의 음악이 그들에게 위로와 힘을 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전유진 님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전유진 님은 자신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항상 팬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돈독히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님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하나가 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은 전유진 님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경계를 넘어 다양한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며, 그 과정에서 전 세계 팬들은 함께 공감하고 응원하며 성장하는 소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은 전유진 님이 그동안 경험하고 느껴온 삶의 이야기와 감정이 고스란히 담긴 작품이 될 것이며, 팬들은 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에서 새로운 의미와 감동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전유진님의 새로운 앨범 발매 소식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적인 보컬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이번 앨범을 통해 더 많은 팬들이 그녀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전유진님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도전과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전유진님의 새로운 미니 앨범과 함께 그녀의 음악 여정이 한층 더 풍부해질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귀환을 손꼽아 기다리며 이번 앨범이 가져올 변화와 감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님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사람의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오늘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전유진님의 새로운 프로젝트와 음악 세계를 함께 탐험해 나가며 그녀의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전유진님의 음악 세계로 떠나보아요. 가족이 되어주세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바뀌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